고압산소 챔버의 올바른 선택 방법. 고압산소 챔버. 제대로 알고 안전하게 치료받자. 고압산소 챔버를 선택할 때 가장 고려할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안전성과 효과입니다. 대표적으로 시중에서 볼 수 있는 고압산소 챔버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마스크 없이 치료를 받는 산소가압 방식과 산소 마스크를 통해 100% 산소를 흡입하는 공기가압 방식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두 가지 가압 방식에 따른 안전성의 차이를 알아볼까요? 우리가 마시는 일반 공기는 1기압 상태인데 산소 21%와 질소 79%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산소가압 방식으로 1.5배 압력을 가하면 남아있던 질소에 호흡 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가 합쳐져 혼합기체를 마시게 됩니다. 또 산소가압 방식으로 2배의 압력을 가하면 산소 함량은 높아지게 되지만 마스크 없이 호흡하여 내부 습도가 지속적으로 증가함과 동시에 이산화탄소 농도도 5000ppm을 초과하게 됩니다. 역시 식약처와 유럽 고압산소치료기 표준 조항에 위배됩니다. 이처럼 산소가압 방식은 마스크 없이 호흡하여 이산화탄소 양이 늘어나게 되므로 이산화탄소 중독 위험이 높습니다. 폭발과 화재의 위험이 증가하는 등 산소 가압 방식의 위험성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공기 가압 방식은 어떨까요? 우리가 마시는 일반 공기는 1기압 상태인데 산소 21%와 질소 79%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기로만 가압을 하는 고압산소 챔버는 마스크를 통해 의료용 산소 100%를 입과 코를 통해 마시게 되어 산소 농도 21%, 질소 농도 79%로 고압산소 챔버 내부가 안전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고압산소 챔버 내부는 산소 마스크로 인해 습도가 증가하지 않으며 호흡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마스크를 통해 외부로 즉시 배출됩니다. 이처럼 공기가압 방식은 산소 마스크로 100% 순산소를 흡입하여 치료 효과가 높습니다. 고압산소 챔버의 안전 시스템에 대해 알아볼까요? 인터오션의 고압산소 챔버는 산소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에어 브레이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0분 동안 산소를 공급하고 5분 동안 공기를 공급하여 산소 중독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 시 내부 스프링클러로 물이 분사되는 소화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반 에어컨의 냉매가스가 아닌 물을 사용하여 난방과 냉방을 하는 고압산소 챔버 전용 냉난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기가압 방식, 에어 브레이크, 소화 시스템, 냉난방 시스템. 고압산소 챔버 선택 시 기억하세요.